자, 그러면은 먼저 여러분들께 트럼프 이 점 영 시대가 오면 어떤 변화가 전개될지 먼저 간략간략하게 먼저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의 관심 중에 하나가 어쩌면 비트코인인 것 같아요. 어, 사실은 트럼프 하면 그동안 이야기해왔던 표현 중에 하나가 나는 crypto president가 되겠다. 나는 어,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 비트코인 대통령이 되겠다. 라고 표현을 해왔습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그동안 암호화폐를, 가상화폐를 너무 등한시했다. 저평가했다. 자산시장에 편입을 안 시켜왔다. 그래서 내가 당선이 되면 이 가상화폐, 암호화폐를 적극적으로 자산시장으로 인정시키고 규제를 완화하고, 그리고 적극적으로 이티에프 등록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어떤 노력까지 하겠다고 했냐면, 이 부분 중요합니다. 어떤 노력까지 하겠다냐면, 우리나라 외환보유액이 있어요. 그 외환보유액의 절대적으로 많은 비중이 달러예요. 달러. 그러니까 미국 국채를 갖고 있는 거, 쉽게 말하면. 그리고 일부가 금이에요. 근데 미국이 외환보유액 중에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갖고 있겠다라고 했어요. 이 얘기가 뭘까요? 그만큼 비트코인을 외환보유액으로 일부 갖고 있으면 그만큼 비트코인 공급액을 줄이게 만드는 효과가 발생하니까 비트코인 가격을 올려놓을 수 있는 효과가 발생하겠죠. 당연히 코이너들은 좋아하겠죠. 이런 식으로 나는 가상화폐 대통령이 될 것이다 라고 표현해왔고, 역시 어, 여러분 기억하시죠? 피습 사건. 피습 사건이 있었던 다음날 비트코인 가격이 치솟았었고, 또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을 알리는 그 신호가 바로 비트코인 가격 상승으로 이어져 왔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어, 비트코인이나 가상화폐 시장에 대해서 규제를 대대적으로 완화한다든가, 그런 소위 비트코인을 가지고 실제 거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다. 더군다나 중국이, 여러분 씨비디씨 아시죠? 씨비디씨를 가지고 오히려 달러를 제압하려고 움직이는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 내가 차라리 비트코인을 가지고 대응하겠다 라는 식으로까지 움직이고 있다. 이런 굉장히 중요한 변화라고 강조하겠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를 먼저 강조할 텐데, 물론 그렇다고 해서 해리스라고 이 비트코인을 등한시하진 않았어요. 나름 비트코인 투자자들의 표를 의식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나름 나도 비트코인 어, 전, 전혀 그냥 무시하지 않겠어. 사, 사실 생각해 보세요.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승인한 것이 바이든 행정부 때 한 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등한시하거나 무시하거나 규제를 강화하는 그런 행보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역시 자산시장, 자본시장에서는 그만큼 상징성을 어디에 부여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요. 어, 그렇게 움직일 거라고 보고요. 다만 한 가지 여러분께 강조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을 높게 점친 투자자들이 이미부터 비트코인에 투자를 했고 그 투자 열풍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치솟고 있죠. 지금도 치솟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일시에 어 이제 당선이 됐으니 수익 실현해야 되겠다 하면서 일시적인 대대적 조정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조심하고 유의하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추세적으로는 우상향할 수 있겠지만 역시 일시적인 조정을 거치면서 우상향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강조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리스에 대한 표현은 상대적으로 빼고요. 그 다음 중장기적인 큰 그림을 여러분께 강조하겠습니다. 일단 트럼프는 계속 강조했었던 게 바이든 시대의 미국 주요 법인세 최고세율이 이십일 퍼센트 수준이거든요. 그래프 보시는 것처럼. 근데 트럼프는 십오 퍼센트로 낮추겠다. 그러면 미국에 있는 기업들이 어떻게 반응할까요? Thank you라고 하겠죠. 법인 입장에서는 법인세율을 낮추겠다. 제일 좋다. 최고다. 이렇게 하겠죠. 첫 번째, 법인세율을 낮추겠다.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이따가 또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너무나 강조했던 통화정책 기조. 여러분, 특히 많은 대출을 의존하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 부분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 해리스 같은 경우는 나는 통화정책에 관여하지 않겠다. 통화정책의 독립성을 존중하겠다 라고 해왔지만, 여러분 트럼프 과거를 돌이켜보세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어, 일기 때 기억해, 기억나십니까? 파월이 금리를 동결할 때마다 티비로 보면서 손에 스마트폰 들고 뭐, 뭐 했어요? 트위터 열고 뭐 했어요? 트위터 질하면서 레이트 컷, 금리 컷해라. 금리 인하하라. 금리 인하 안 하면 뭐 한다? 너를 컷하겠다. 레이트 컷 아니면 너를 cut, cut, I will cut you 이랬어요. 트위터에다 대고. 그만큼 뭐 한 거예요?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금리 인하론자예요. 아, 전통적으로 트럼프는 뭐 부동산 개발업자 출신이기도 하고요. 기본적으로 기업 friendly한 경영 환경을 조성하는데 집중하는 인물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금리를 인하해야 되고요. 또 이따가 또 금리를 왜 인하해야 되는지, 트럼프는 무슨 생각인지 종합적으로 이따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트럼프의 핵심은, 가장 핵심적인 그림은 바로 무역전쟁에 있는데요. 역사적으로 보세요. 트럼프가 당선되기 전까지 미국의 관세율은 전반적으로 계속 떨어져 오는 추세였죠. 특히 의미 있는 기간은 뭐 소위 세계대전이 종식된 이후 관세율이 어, 평균적으로 일 퍼센트에 가깝게 떨어져 왔죠. 이천십칠 년까지. 그런데 그 이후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 관세율이 올라갔습니다. 쭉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바이든 시대가 오면서 관세율이 전반적으로 하향 안정화되죠. 그러면 트럼프라는 인물은 관세를 올려서 무역전쟁하는 걸 좋아하는 인물, 관세라는 것을 무기로 삼아서 무역전쟁하는 인물이고, 상대적으로 바이든은 관세 이외의 다른 장벽, 비관세 장벽을 사용하는 무역전쟁하는 인물. 그러니까 무역전쟁을 안 한다는 게 아니에요. 바이든이든 해리스이든, 해리스든 트럼프든 무역전쟁, 미중 패권 전쟁을 일으키는 인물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미중 무역전쟁의 방법이 다른 거예요. 어떻게 다르냐? 여러분, 바이든 기억하세요? 바이든 하면 생각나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 아이알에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중국산 쓰지 마라. 어떤 제품 내에 예를 들어서 반도체나 혹은 이차 전지나 전기차 만들 때 중국산 부품이나 소재 쓰지 마. 중국산을 아예 배제시켜. 그래야 보조금 줄 거야. 전기차 보조금 줄 거야. 이게 아이알에이예요. 쉽게 말하면. 칩 포 동맹, 반도체. 이게 다 뭐냐면 여러 가지 보조금 주는 데 있어서 중국을 배제시킬 거야. 이게 뭐예요? 미중 패권 전쟁을 벌이는데 관세 전쟁이 아닌 비관세 전쟁을 펼쳐왔다는 특징이에요. 그리고 트럼프는 어떤 전쟁이에요? 미중 패권 전쟁을 벌이긴 벌이지만 관세라는 것을 무기를 삼았다. 자, 여기서 중요한 특징을 지금부터 강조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이 이야기를 이제 종합해 보면 그럼 트럼프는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느냐 종합해 보겠습니다. 결국 첫 번째, 법인세를 인하하겠다. 두 번째, 금리를 인하하겠다. 세 번째, 관세를 끌어올리겠다. 관세를 어떻게 끌어올리느냐? 보편 관세를 올리겠다. 십 퍼센트까지 올리겠다.
그럼 관세율이 지금 일, 이 퍼센트, 삼 퍼센트까지 떨어졌던 그 관세율을 다시 십 퍼센트까지 올리겠다. 특히 중국에 대한 관세율은 최대 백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겠다. 자, 그러면 중국으로 공장을 위치했던 기업들이 공장을 중국에 둘 수 있습니까?
없이.
없죠. 그럼 공장이 떠나죠.
예.
그러면 미국으로 다시 돌아올 가능성이 높아지죠.
예.
또 중요한 것은 미국에서 기업 경영하기가 좋아지죠. 삼성전자, 현대차, 에스케이 배터리 공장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치.
어? 법인세도 떨어뜨리고 또 금리도 떨어뜨리고, 그 금리를 떨어뜨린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뭐 한다는 거예요?
그러네.
환율을 떨어뜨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강달러가 아니라 약달러를 유도한다는 뜻이에요. 약달러를 유도한다면 제조기지를 미국에 두고 뭐 하겠다는 거예요? 미국에서 생산해서 다른 나라에 수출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달러를 선호하는 인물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결과적으로 이런 것들을 종합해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면, 제가 드릴 말씀은 굉장히 많으나 또 한 가지 중요한 말씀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트럼프는요, 에프티에이를 싫어해요.
음.
예를 들면 한미 에프티에이를 완전히 수정하거나 없애버릴 것까지 각오해야 됩니다. 또 나프타, 북미 자유무역협정을 싫어해요. 예를 들면 북미 자유무역협정이 뭐냐면 멕시코와 캐나다와 미국이 같이 에프티에이를 맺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공장을 미국에 져요, 멕시코에 져요, 캐나다에 져요? 멕시코에 짓죠.
그쵸.
왜? 저렴한 인건비를 이용해서 공장 짓고 거기서 관세 없이 미국에 수출하면 되니까. 그러면 트럼프 입장에선 나프타가 좋아요, 나빠요? 나쁘죠.
나빠.
미국의 공장 짓는데 방해가 되죠.
그렇지.
그러니까 나프타를 없애고자 하는 인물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럼 결국 뭐냐면 트럼프가, 트럼프의 가장 중요한 정책 기조가 뭐야? 마가예요, 마가. Make America Great Again. 모자에 쓰고 다니죠.
음.
마가. Make America Great Again 하기 위한 정책 기조로서 관세를 끌어올리고 무역 협상 다 다시 만들고, 또 중요한 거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트럼프 일기 때 당선되자마자 첫 번째로 했었던 일 중에 하나가 파리 기후협약 탈퇴했던 일이에요.
탈출했어. 맞아.
그리고 바이든이 당선되자마자 첫 번째로 했던 일 중에 하나가 파리 기후협약 또 재가입이에요. 이만큼 기후라는 문제에 있어서 두 양당이, 두 리더가 전혀 다른 어, 철학을 갖고 있어요. 그럼 이게, 이게 뭐가 다를까요? 제조기지를 둔다는 관점에서, 미국의 제조기지를 둔다는 관점에서 제조기업들로 하여금, 석유화학 산업들로 하여금 기후변화에 대응하라라는 이 주제는 굉장한 부담이 되는 건 맞죠. 자, 이게 옳다 그르다는 걸 논하는 게 아니라 제조 기업들에게 기후변화에 대응하라는 조건은 부담이 되죠. 비용이 되죠. 그러니까 이거마저 없애주겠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모든 트럼프의 큰 구상은 마가로 종합되고 그 마가가 결국 구상하는 건 뭐냐면 미국 내에서, 미국 본토에서 A부터 Z까지 미래 첨단 산업을, 예를 들면 반도체, 에이아이, 우주산업, 전기차, 배터리, 자율주행차, 로봇, 이런 미래 유망 산업을 다 그쪽으로 끌어가겠다라는 그림입니다.
음.
그리고 중국을 그 value chain 안에서 배제시키겠다라는 그림입니다. 아, 사실 무시무시한 거죠.
음.
그래서 일단 제가 의견을 하나 드리면, 아, 첫 번째, 중국을 배제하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는 국내 반도체 기업이나 배터리 기업이 일시적인 기회를 갖게 되기는 합니다.
음.
배제를 하는 과정에서.
중국을 배제하는
그쵸? 일시적인 기회는 갖게 됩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도 잘 생각해 보세요. 기업들에게는 기회가 오기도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기업들은 한국에서 비즈니스 하나, 미국에서 비즈니스 하나, 사실 어디서 돈 버는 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또 개인들도 미국 기업에 투자하나 한국 기업에 투자하나 사실 어디에 투자를 하나 돈 버는 거에 부족함이 없으면 돼요. 그런데 개인에게 부족함이 없거나 기업에게 부족함이 없는 현상은 있겠지만 국가가 많은 것들을 잃게 됩니다. 한국이라는 국가가. 사실 이런 현상은 미국 이외의 다른 국가들은 다 마찬가지인 거예요.
다 마찬가지입니다. 음.
그래서 사실 제가 이십오 년 경제전망서에도 그런 부분을 강조했는데 이것을 나홀로 골디락스라는 표현을 썼어요.
음.
나홀로 골디락스. 그런 현상입니다. 아, 그래서 미국 경제로 더 많은 해외 직접 투자가 유입이 되고 미국 경제로 더 많은 공장이 유입이 되고 특히 첨단 산업 중심으로, 그리고 기술 인재들이 더 많이 유입이 되고 기술 인력들이 유입이 되고 더 많은 첨단 기업들이 유입이 되고 더 많은 자본이 유입이 되고 그래서 더 부강해지고 생산성이 또 올라가고 이런 현상이 야기됩니다. 그럼 한국이라는 나라 입장에서는 예를 들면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려고 했던 그 큰 그림은 사실 그림을 그리기가 어려워집니다. 자, 이런 그림들을 좀 그려야 되고요. 좀 몇 가지 어, 좀 그 밖의 변화들을 간략하게만 소개를 더 해드린다면, 한 가지, 어, 트럼프는 아무래도 좀 통화정책에 적극적으로 관여하는 인물이기 때문에 아, 금리를 적극적으로 인하하려는 움직임을 가져갈 것이고, 아, 미국의 아, 시중금리 하락은 아, 상대적으로 다른 나라들의 아, 기준금리 인하 속도를 더 부추길 가능성은 있겠다. 아, 기존의 미국의 금리 인하 스탠스가 오 점 오에서 삼 점 영을 향해 삼 점 오, 삼 점 영에서 삼 점 오를 향해 점진적인 금리 인하로 간다고 가정했었다면 조금 더 빨리 이 점 오에서 삼 점 영을 향해 조금 더 빠른 속도로 금리 인하가 전개될 수 있겠다. 이천이십오 년에 그런 흐름이 전에 진행될 수 있겠다. 이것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통화정책 기조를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진행될 수 있도록 유도하는 힘은 있을 수 있겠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어, 재생에너지나 우리 기후변화 대응과 관련된 그 산업은 조금 더 세계적인 어젠다 속에서는 좀 힘을 잃어갈 수는 있겠다. 그 이에스지 열풍도 좀 많이 식을 수 있겠다 하는 생각도 좀 그림을 그려볼 수 있겠고요. 뭐 이게 좋은 건 아닐 수 있겠지만 어쨌든 어 그동안 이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우리를 괴롭혔던 굉장히 중요한 어젠다가 지정학적 리스크, 전쟁이었는데, 전쟁을 어쨌든 트럼프의 주장대로라면 뭐 우리가 원하는 시나리오는 아닐지 몰라도 우크라이나 땅의 일부를 러시아가 원하는 수준으로 땅을 내어주듯이 하면서까지 전쟁을 종식시키는 시나리오를 그림 그리고 있죠. 아, 그러면 정말 전쟁을 종식시킬 가능성이 있다고 그림 그리면 좋겠고요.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중동 전쟁도 종식시킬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중국을 상대적으로 지정학적으로는 고립시키는 움직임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러시아와 중동을 미국이 자기 편으로 끌어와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 거 지정학적으로는 그러합니다. 그런 움직임까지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아, 역시 그런 아, 행보도 있다고 생각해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럼 어쨌든 트럼프가 아, 당선이 되고 그리고 이십오 년 일월에 아, 트럼프 정권 이 기가 시작을 된, 한다라고 한다면 어, 전쟁이 종식된다라고 또 생각을 해본다면 일어날 수 있는 긍정적인 어, 일들은 뭐가 있을까? 전쟁이 종식된다. 그러면 당연히 재건 사업이 대대적으로 일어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동안 오랫동안 전쟁이 일었던 그 지역 내에 재건 사업이 대대적으로 일어난다. 그러면 건설, 특히 인프라, 건자재, 예를 들어 시멘트, 철강, 네, 그리고 전력 인프라, 이런 인프라 사업들, 수도 인프라, 이런 사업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진전될 수 있겠다. 이런 부분들은 강조해 보고요. 역시 그런 영역들에 들어갈 만한 주요 원자재, 원자재 가격의 상승세도 어, 생각해 볼 수 있겠다. 이런 그림까지 제가 뭐 디테일한 것들은 의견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